뭐 살 거예요?
이거요.
이거는 부피 나서 이죠. 5,000원이에요. 5,000원.
우와.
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요.
우와.
너무 비싸요. 고린이 비싸.
이거 써봐도 돼요?
이거는 지금 하나 안 돼요. 두 바가 사야 돼요.
이거 해봐도 돼요?
이거 나 따만 할 수 있어요. 어떤 할 수 없어요.
여자는 할 수 없다고요?
아니, 나 따만 할 수 없고 어떤 할 수 있단 말이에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나쁘지 않아요. 저의 도둑이 사세요.
아니, 물건을 안 팔 거예요? 장사 못하네.
아니, 이거는 물토시예요.
이거는요?
엄마가요? 엄마예요? 엄마인데?
아, 남자도 할 수 있어요.
나 때는 할 수 없어요.
그런 편견을 버려요. 장사 못하네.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
이것도 팔 수 없어요. 다 팔 수 없어요.
편견을 버려요. 남자도 할 수 있어요.
나도 하나 없어요. 나 어제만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안 하셨다.
이거 얼마예요?
다 하셨다. 뭐 다 살 거예요?
예?
도둑이 하다 보면 하나 어떨까요, 도둑?
내가 도둑이야? 나 사러 왔어요. 나 돈 있어요. 아, 나 돈 있다고요.
진짜요, 돈 두 원 살 거예요.
아, 나 돈 있어.